안녕하세요. ABO 홍정숙입니다. 오늘은 1000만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활동을 하지 못하고 구매도 하지 못해서 0PB가 되었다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라인의 계열에 A, B, C 계열이 있어요. A 계열에서는 400만 PB, B는 300만 PB, C는 200만 PB, D는 100만 PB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모두 합쳐서 1000만이 되는 거죠. 1000만 PB는 21%를 받습니다. 그러면 얼마인가요? 210만 원이 되겠죠? 이 210만 원을 다 제가 가져가느냐? 아니죠. 저희는 항상 후자순이기 때문에 A, B, C 기에 있는 계열에 있는 먼저 금액을 지급을 해주고 나머지를 제가 가져가는 거죠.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. A 계열 400PB는 15% 계산을 해보면 60만 원이 되고요. 자, 300만 PB는 12%를 받아서 36만 원, 200은 9%를 받아서 18만 원이 되고요. 100은 6%니까 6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다 이 금액을 합치면 120만 원이 되네요. 그러면 210만 원에서 120만 원을 빼줘야겠죠? 나머지 90만 원. 저희는 또 BB라 그래서 물가 안정지수에 따라서 BB가 1.73이 적용이 됩니다. 그러면 155만 7천 원이 됩니다. 이 155만 7천 원을 제가 가져가는 겁니다. 이 원리로 인해서 수입의 원리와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우리가 매일매일 쓰는 생필품을 다 쓰면 또 구매되고 다 쓰면 또 구매돼서 재구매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.
두 번째로는 신제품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. 신제품이 계속해서 나와서 증가, 물건이 항상 더 많아지는 증가가 되고 있죠. 세 번째로는 그로 인해 회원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경험이 증가하고 있죠. 이렇게 생필품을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신제품이 계속 나오면서 늘어나고 늘어나고 함으로 회원수도 늘어나고 경험의 수도 늘어나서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는 매달, 두 번째 평생, 세 번째는 수입이 증가하고 있죠. 수입이 늘어나고, 네 번째는 우리 아이들에게 상속이 된다는 겁니다. 이런 원리로 인해서 매달 평생 수입이 증가가 되고 그로 인해 우리 아이들한테까지 상속이 된다면 저희가 이렇게 안 할 이유가 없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1000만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